장단상교, 길고 짧은 것은 서로 비교된다. 하안거를 마치고 해제 법문을 하시는 고승이 주장자 지팡이를 옆에 놓고 가리키며 이 막대기를 톱이나 도끼나 손을 대지 말고 짧게 만들어 보아라 라고 말씀하셨다. 3개월 동안 머리를 싸매고 공부를 하였건만 모두들 어떻게 해야 할지 도무지 생각이 떠오르지 않았다. 그때 한 스님이 앞으로 나가 삼배를 올리고 제가 해보겠습니다 하고는 나가더니 크고 긴 막대기를 가져다가 그 주장자 옆에 놓았다. 고승은 빙그레 웃으시며 길고 짧다는 것은 상대적 개념이다. 역시 그대가 해냈구나 하시며 만족해 하셨다. 우리가 잘 살고 못 사는 것도 역시 상대성인데 대개는 높이 쳐다만 보고 사니 자신이 부족하고 초라해 보여 불행하다고 느끼고 있다. 그래서 자신을 위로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자신보다 더 불행한 사람들을 찾아보고 그들을 도와주는 것이다. 행복은 재력이나 권력이나 명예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평소에 작은 덕이라도 소홀히 하지 않고 열심히 쌓은 것이 훗날에 아름다운 행복이 되는 것이다. 재벌도 자살을 하고 권력가도 구속이 되고 명성이 높은 자도 오래가지 못하니 그래서 60 이전에는 인생을 평가하지 말라고 했던가? 행복의 잣대는 물질적인가? 심리적인가? 길고 짧은 것은 서로 비교된다. 길고 짧은 것은 대봐야 안다는 말이 있다. 긴 것도 더 긴 것에 비하면 짧은 것이고 짧은 것도 더 짧은 것에 비하면 길다. 입장의 차이에 따라 길고 짧음이 판명된다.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라는 말이 있다. 하지만 인생을 멋지게 사는 이에게는 짧게만 느껴지지 않을 것이다. 길고 짧음에 연연할 것이 아니라 얼마나 멋지게 인생을 살 것인가가 문제다.